예제 네 번째입니다. 역시 정면은 니은자로 갑니다. 좀 긴 니은자가 되겠죠? 완성했습니다. 사선으로 선을 그어줍니다. 안쪽 길이는 대략적으로 정면에서 봤을 때 폭 안쪽 길이는 한 2분의 1 정도 되겠죠. 그런데 역시 우리는 2분의 1이면 실제 길이의 2분의 1이니까 이만큼 비율이면 여기고 여기 2분의 1이니까 이만큼 여기를 표시를 해줘야 되지만 그렇게 하면은 너무 자르기가 힘드니까 우리는 그냥 또 넓게 갑니다. 자, 이쪽 부분에 체크를 해주고 이 길이만큼 위에서도 체크를 해주는 거죠. 자, 해주고 이만큼 또 체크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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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연결하겠습니다. 자, 필요없는 선 지워주고, 자, 봤더니 정면에서 봤더니 숨은 선입니다. 여기 확대해 볼게요. 숨은 선이죠? 숨은 선. 숨은 선이면 정면이 아니라 뒤쪽이죠. 실제로는 존재하지만 보이지 않는 선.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평면도에서 봤어도 뒤쪽에서 이렇게 커팅이 이루어졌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커팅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이 부분. 자, 하겠습니다. 해주기 위해서 윗변을 2분의 1이 되는 부분 점을 찍어주고, 아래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2분의 1, 여기에서도 2분의 1, 여기에서도 2분의 1 되는 점을 찍어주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이쪽만 커팅을 할 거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선을 그리지 않습니다. 얘도 연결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이쪽이 필요하니까 여기도 살짝 지워주고, 그리고 지워주고 지워주고 필요한 선만 남기겠습니다. 복잡해지니까. 자, 그러면 다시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줘야 되겠죠. 역시 2분의 1이 되는 지점 체크해주고 연결해줍니다. 거의 다 완성이 됐네요. 그러면 필요 없는 선을 좀 먼저 지우고 보겠습니다. 거의 완성이 됐네요. 뭐가 필요합니까? 이 부분 어떻게 아래로 파란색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됐죠. 프리핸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외형선. 자, 완성.